오늘 우리 뉴욕 만나교회 또 모든 성도들은 이 오전 아침 예배를 마친 후에 곧 이어서 야외 친교회로 가기로 그렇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1년에 봄과 가을에 두 차례 걸쳐서 우리들이 야외 친교회를 갖게 되는데, 사람들의 관심이 주로 날씨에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여겨집니다. 요즘은 그 웨더 채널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한 보름 정도, 15일 정도까지 미리 예보를 해둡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한 열흘 전부터, 오늘부터 시작해서 한 열흘 뒤로, 한 열흘 전부터 몇 분이 제게 오늘이죠. 그러니까 6월 3일 주일에 비가 온다고 그러는데 목사님 어떻게 하실 겁니까? 갈 겁니까? 안 갈 겁니까? 그렇게 미리 앞당겨서 질문해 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실 뉴욕의 날씨를 보면은요, 일기예보가 잘 들어맞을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압니다. 그래서 오늘 날씨를 보니까, 그때 저도 살펴보니까 비가 약 80%는 온다 그랬습니다. 80% 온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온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예보입니다. 그런데 또 하루 이틀 지나니까 날씨가 흐렸다 갰다 하면서 비가 올 확률이 한 20%, 30%로 이렇게 줄어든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그와 같은 것들을 이제 웨더 채널을 통해서 확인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금요일과 토요일에, 토요일은 비가 온다 할지라도 이 주일에는 날씨가 비록 화창하지는 않지만 구름 낀 날씨로 비는 오지 아니한다 하는 그와 같은 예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에 이제 우리들이 야외 친교회를 가져도 충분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뉴욕 날씨는 생각해 보면은 변화가 심한 것이 아니라 우리들 마음처럼 변덕이 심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우리들 마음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들 마음도 어떤 날은 참으로 기분이 좋을 때도 있고 또 찬양도 나오고 감사가 넘칠 때도 있지만 또 어떨 때는 참으로 괜시리 외로워지고 슬퍼지고 쓸쓸해지고 괴로워지고 그러할 때도 없지 않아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뉴욕에 생활하다 보니까 바로 그와 같은 참으로 이 날씨가 우리들 마음처럼 그렇게 변화도 겪고 또 변덕이 또 심한 그와 같은 경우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저는 야외 친교회를 갖는 교인들에게 사랑의 공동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지난 주일에도 역시 요한복음 13장 34절과 35절 두 절 말씀을 통해서 서로 사랑하라라고 하는 메시지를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오늘도 그의 연장선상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 나갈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설교 본문, 성경 본문은 시편 133편입니다. 133편의 표제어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성경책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 그랬습니다. 시편 133편은 그 저자가 다윗인 것을 보여주고 있고, 또 다윗이 시편 133편을 지을 때에 그 배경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올라갈 때에 그와 같은 삶의 모습을 담고 있는 아름다운 모습의 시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세 절뿐 되지 않기 때문에 한 절 한 절 한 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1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그랬습니다. 영어 성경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영어 성경도 여러 가지를 여러분 참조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전에는 NIV라고 하는 영어 성경을 많이 참조했습니다만은, 요즘에는 그보다 최신에 나온 ESV라고 하는 성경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 가서 어떤 세미나에 참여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에서도 ESV 성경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 ESV 영어 성경 시편 133편 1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Behold, behold라고 하는 것은 보라라고 하는 뜻 아니겠습니까? Behold, how good and how pleasant it is. 그 다음에 when brothers dwell in unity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 이렇게 잘 표현되어 있는 것을 공동 번역에서는 어떻게 번역해 놓았는가? 우리들이 잘 사용하지 않는 번역이지만은 공동 번역은 때에 따라서 아주 잘 시적으로 시편을 표현해 놓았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많이 참조했던 성경책이기도 합니다. 특히 시편에서는 그렇습니다. 이 시편 133편을 공동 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이다지도 좋을까?
이렇게도 즐거울까? 형제들 모두 모여 한데 사는 일, 이렇게 참 아름답게 번역해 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질 수가 없어서 제 나름대로 또 이렇게 번역해 보았습니다. 영어 성경과 우리나라 말 성경과 공동 번역과 그리고 제 나름대로 또 이렇게 생각하면서 번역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그 얼마나 좋고 그 얼마나 좋은 일인가. 형제들이 더불어 함께 어울려서 사는 일이 제 나름대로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편 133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큰 명절 3대 절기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으로 올라가면서 그들이 한데 어울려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읊은 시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들의 3대 명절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잘 아는 대로 그 3대 명절은 유월절이고 또 하나는 오순절이고 또 하나는 초막절입니다. 이렇게 큰 명절이 있을 때는 가족 단위로 또 친척들과 함께 또 지파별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함께 거기에 참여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제사하고 형제자매 사이에 서로 사랑의 그와 같은 아름다운 교제를 누리는 그와 같은 일들을 서로 행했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그랬습니다. 물론 이 형제라고 하는 이 단어는 한 패밀리의 형제 자매 한 식구를 가리킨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좀 더 넓히면은 친척들 간에 그와 같은 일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있는 형제가 연합하여 있을 때 이 형제, 이 브라더스라고 하는 말은 자기 가족 식구나 또는 친척들, 친지를 넘어서 이스라엘 모든 지파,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NIV 영어 성경에 보시면은 이 브라더스를 어떻게 번역해 놓았는가? God's people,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말로 표현해 놓았습니다. 그 뜻을 아주 잘 전달해 놓았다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언약 백성들, 가족 식구뿐만이 아니라 친지뿐만이 아니라 같은 지파뿐만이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다 함께 어울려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일이 얼마나 기쁘고 즐겁고 선한 일인가라고 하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이 형제는 누구를 가리키겠는가? 그것은 곧 우리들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들을 가리킨다고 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또 한편 이와 같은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의 백성과 성도들은 교회를 가리킨다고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교회는 어떠한 사람들의 모임입니까? 어떠한 사람들이 모입니까? 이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3장에서 가르쳐 준 대로 남자나 여자나 차별이 없는 그와 같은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남자나 여자의 차별이 없을 뿐만이 아니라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는 그와 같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교회는 자유자나 종이나 이와 같은 신분의 차별이 없는 그와 같은 삶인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교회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삶의 모습을 잘 드러내야만 바르고 합당한 교회라, 아름다운 교회라, 참으로 복된 교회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우리 교회도 양옆에 교회 표와 2018년도 교회 목표를 써 놓았습니다. 삶의 변화를 추구하는, 삶을 함께 나누며 삶의 변화를 추구하는 진리와 사랑과 선교의 공동체, 그리고 한 마음, 한 뜻, 한 사랑을 가지고 주의 일에 힘쓰는 교회라고 하는 그와 같은 목표를 걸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뉴욕 만나 교회는 앞으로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시편 133편 1절에 나와 있는 대로 우리 뉴욕 만나 교회는 더불어 함께 어울려서 사는 그와 같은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 이것을 지향해야 된다. 아니, 이와 같은 것을 한 걸음 한 걸음 더욱더 현실감 있게 실제적으로 이루어 나가는 그와 같은 교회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나 저나 교회 생활, 신앙생활 하면서 많은 삶의 경험들을 갖게 됩니다. 가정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남편과 아내가 이제 결혼해서 함께 한 가정을 이루어 나갑니다. 저도 오랜 동안 한 가정에서 자녀들도 두었고 손자, 손녀도 두었지만 제 아내와 함께 1984년도에 결혼해서 지금까지 결혼 생활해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내다 보면은 어떤 가정은 참으로 부부가 서로 잘 이제 하나된 모습을 잘 이렇게 보여주어 또 모든 일들에 있어서 공통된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살펴보니까 지금도 제 아내와 제 그 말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가치관이라든지 지향해 나가는 그 바가 많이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입니다. 살아온 배경이 틀리고 또 자기가 지금도 살아가는 그와 같은 모습이 다르기 때문에 여전히 다른 모습이 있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다른 모습을 가지고 서로 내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옳고 그름 시비를 가리는 걸로 여기에 적용한다면 그 가정은 그야말로 갈등과 분쟁과 파탄이 나지 아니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문제는 정말 옳고 그름 정당성의 문제라기보다는 서로 다른 관점과 가치관 이와 같은 것들로 생겨나는 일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격이라든지 성품이라든지 취향이라든지 또 취미라든지 하는 일이라든지 이와 같은 일들이 다르기 때문에 생겨나는 일이 아니겠습니다. 서로 다른 의견 때문에 우리들의 사이가 벌어지거나 갈등이나 다툼으로 분쟁으로 또 그렇게 해서 서로 비난하거나 비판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서로 혹시 어떠한 잘못이나 허물이나 또 죄악된 모습이 드러날 때도 없지 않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라도 부부지간에 또는 한 가정에서 부모와 자식지간에 또 더 나아가서 한 교회 내에서 성도들 사이에 그와 같은 참으로 실수나 허물이나 죄악을 덮어줄 수 있어야 그 교회가 정당한 교회요, 바른 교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불가능한 것입니까? 저는 불가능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우리들이 이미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었는데 그야말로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형벌과 하나님의 저주 아래 놓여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해서 우리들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새 생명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는 데에 그 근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큰 사랑과 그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라면 어떻게 그리스도께서 그 피값으로 사신 자기뿐만이 아니라 다른 형제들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배려하지 아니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한 교회 내에서도 생기는 여러 가지 일들, 참으로 마음에 아픈 일들도 생기고 또 서로 실수도 생기고 서로 갈등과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길 때마다 우리가 먼저 가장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입니다. 그 용서와 베풀어 주시는 그 은총입니다. 그와 같은 것을 여러분들의 마음에 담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한 가정에서도 아내에 대해서, 자녀에 대해서, 또 부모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용납하고 용서하고 배려하고 서로 함께 어울려서 사는 일들을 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4장 8절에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말씀을 여러분들이 잘 마음에 새겨두면 좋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들 삶 가운데서 아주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가 서로서로 용서하는 일입니다. 서로서로 사랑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여기 나타나 있는 대로 우리들이 뜨겁게 서로 사랑하게 될 때에 그와 같은 그 결과는 상대방의 어떠한 교인의 허다한 허물, 그 죄를 덮는다고 하였습니다. 우리들의 삶이 바로 이와 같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만일 우리들의 삶이 이와 같은 공동생활, 공동체의 삶이 된다면 이것은 참으로 값지고 보배롭고 참으로 기쁘고 즐거운 일이 아닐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이 세상에서 신앙생활에 나가고 있습니다. 이 신앙생활에 나가고 있는 것은 우리들이 앞으로 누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오늘 찬송가에서도 나왔습니다만 저 천국, 새하늘과 새 땅에서 있을 완전한 그 천국을 미리 앞당겨서 맛보고 체험해 나가는 일입니다. 우리들은 이 세상에 살 때에 항상 괴롭고 슬프고 외롭고 참으로 고통스러운 삶만 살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들은 그것을 겪어 나가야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그와 같은 놀라운 영적 은혜를 우리들이 맛보고 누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와 같은 영적인 은혜라고 하는 것은 새하늘과 새 땅에서 이루어질 그와 같은 것을 미리 앞당겨서 우리들이 맛보고 체험하는 것이라 생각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오는 세상에 있을 그와 영원한 찬란한 영광을 이 세상에서도 맛보고 체험하고 누린다면 그는 참으로 이 세상에 살면서 힘들고 죄악과 불의가 있는 세상에서도 참된 신앙의 아름다운 모습을 누리고 있는 자라 아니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제가 누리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그 복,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그 복이 우리들 모두에게 아주 풍성하게 이루어져 나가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또 2절을 보십시오. 2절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그랬습니다. 이 2절 말씀은 대제사장 이 아론이 모세에 의해서 대제사장으로 위임받는 그와 같은 모습을 아름답게 묘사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때 붓는 그 관유, 그 기름은 오늘 여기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보배로운 기름이라 그랬습니다. 값진 기름입니다. 참으로 말로 다 할 수 없는 향기가 풍성한 그와 같은 기름입니다. 그것을 대제사장 이 아론에게 위임받는 대제사장에게 부어서 그로 하여금 성별되이 구별하고 그로 하여금 다른 사람이 감당하지 못하는 대제사장직을 감당하도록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 기름이 머리에부터 흘러서 옷깃까지 젖어 흘러내리는 그와 같은 모습, 그 향기, 향취까지도 우리들에게 상상하도록 만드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기름 부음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바로 그와 같은 구별의 뜻이 있는 것이고, 그 구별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과는 달리 참으로 하나님 나라의 일에 참으로 충성하도록 헌신하도록 하는 그와 같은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나타나 있는 대로 사도 베드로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인들, 성도들을 일컬어서 왕 같은 제사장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 그리스도인들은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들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먹고 입고 일하고 참으로 괴로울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겪어나가는 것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신분은 세상 사람들과는 다릅니다. 그들은 세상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들은 세상 나라 사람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입니다. 얼마나 커다란 차이가 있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들에게 주신 이 신분의 그 정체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이와 같은 일들이 우리로 하여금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는 고귀한 신분까지 우리들에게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늘 참으로 나는 세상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는 성도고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나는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 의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 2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참으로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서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과 우리 자신을 늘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그와 같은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마치 아론이 대제사장으로서 그와 같은 직분을 감당해야 됐던 것처럼 우리도 참으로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세상적인 삶 가운데서도 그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 이제 3절 마지막으로 넘어갑니다. 3절 기도했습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그랬습니다. 저는 이스라엘을 단 한 번 가보았습니다. 갈릴리도 가보았고 예루살렘도 가보았고 베들레헴도 가보았습니다. 갈릴리 너머 언덕에서 이렇게 보면은 그 가장 북단에 큰 산 하나, 흰 눈으로 덮여 있는 그 산을 보게 됩니다. 아주 멀리 떨어져 있지만은 아주 뚜렷하게 볼 수가 있고, 그 산은 흰 눈으로 덮여 있는, 제가 갔을 때는 그와 같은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산이 헐몬산입니다. 그 산이 헤르몬 산입니다. 그 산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참으로 이슬이 많이 내리게 하셔서 그것을 통해서 참으로 대자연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나타내듯이 이 시온, 이 예루살렘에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이와 같은 풍성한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는 그와 같은 기도의 내용도 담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헐몬산에 그와 같은 그 이슬이 이스라엘 이 시온, 이스라엘 그 예루살렘에도 참으로 풍족하게 내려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구원의 놀라운 복과 은혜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예루살렘 시온에 있는 모든 백성들이 누리고 있다 또는 누리게 해달라고 하는 그와 같은 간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누리는 삶의 복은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여기 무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영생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영원한 삶입니다. Forever, eternal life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이 세상에 오신 것은 내가 너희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 영생, 참으로 우리들이 받아 누릴 그 완성된 그 놀라운 그 축복을 우리들이 이곳에서도 누려나갈 수 있다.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찬송가 한 장이 있습니다. 찬송가 9장입니다. 9장은 그 김정준 박사가 작사를 했고 곽상수 교수가 작곡을 했습니다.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입니다. 거기 4절 가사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 앞에 나올 때에 우리 마음 기쁘고 그 말씀 힘내어 새 희망이 솟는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고난도 슬픔도 이기게 하시옵고 영원에 잇대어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들의 삶은 이 지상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생명이 이 지상에서 끝나면 우리들은 곧 이어서 주 안에서 우리들이 함께 지내는 그와 같은 삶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에서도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영광스럽게 재림하시게 될 때에 우리들은 영원한 천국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에 잇대어서 영원에 계속 계속 이어져서 사는 삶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은 이와 같은 것입니다. 교회는 바로 이와 같은 것을 이루는 그와 같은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공동체, 이 교회는 진리의 공동체가 되어야 되고, 이 교회는, 이 공동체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되고, 이 공동체는 진리와 사랑의 공동체를 바탕으로 해서 복음을 전하고 선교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참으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잘 드러내는 그와 같은 교회가 되어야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1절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서 오늘의 메시지를 마칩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우리들 그리스도인들의 삶, 특별히 뉴욕 만나교회 성도들의 삶이 앞으로, 아니 이제부터 참으로 하나님 나라의 그 귀한 진리와 사랑과 선교의 공동체를 아름답게 드러내는 그와 같은 교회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